네, 수고, 수고. 네, 네. 그 수고. 아, 아 이번에 그 유명한 박 네. <laughs> 네, 두 분께 모습니다 검소리 부사장 원스터니다으로 많이 하데많습니다 <laughs> 이 사업이 단순 수출 증지 뿐만 아니라 국가 간 관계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하셔서 드리는 질문입니다. 감사 어, 포함해서 우주 언전된 협력도 중요한 의제로 가져고계시는데 그걸 조합해봤을 때, 사실상 중상 협력이 중요한 어떤 관계를 가지, 가져가려고 하는 후석을 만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어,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, 미국, 중국 등 강대국에 의해서 다지우지 되는 전화일변도의 국제 정세에 대응하기 위해서 뭐, 강사적 력으로 끈끈하게 끼인 새로운 외교적 협력체를 구상하고 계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. 강산적 역을 통한 직접적 수출 증진과 국가간 관계 발전 좀 어디에 좀더 무게를 두고 계십니까? 라 생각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적절하게 지적하신 것처럼 이제 각국의 방위산업 수요가 우리가 예상하는 것 이상으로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. 어, 중동만 해도 다들 언제 어, 예치, 예측을 넘어서서 갑작스런 급변사태가 생길지 모르겠다고 불안해 합니다. 어, 최근에 몇 차례 국가들이 겪었죠. 뭐 이건 아닌데? 라고 하다가 어, 좀 비상상황을 겪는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어쨌든 방위산업 또는 군사 안보 분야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. 중동도 그렇지만 다른 나라들도 비슷하죠. 물론 이제 요구 수준이나 강도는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아프리카 마찬가지고 남미도 좀 비슷해 가고 있지 않나요. 로구도 믿을 수 없는 상태가 점점 도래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결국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 유럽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고 국가간 관계 강화의 한 축이 될 수도 있고, 이게 특히 협업을 하게 되면, 공동 기술 개발, 공동 기술 개발, 공동 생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, 이게 군사 안보 협력을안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라면 한개 팔고 많은 방을 팔아도, 이거는 국가 간 관계가 아주 깊이 안보 측면에서 연관 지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가 간 관계도 밀접하게 될 수밖에 없다. 말씀드렸지만 저는 언제나 그렇게 생각하죠. 어, 위기가 오면 기회로 만들고 피할 수 없다면 그건 자연 현상의 일부로 운명처럼 받아들이고 최대한 활용하자. 어, 우리도 결국은 국방 부자에 투자를 늘릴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그러면 외교 관계도 어, 확대해 나가는 게. 뭐 일반 무역 투자도 있겠지만, 또 문화교류도 있고, 인적교류도 있고, 뭐 원자력이든 뭐 여러가지 있겠지만, 그 중에 관계사람 분야도 아주 현실적으로 매우 유효한 숙단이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